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세상이 절반으로 갈라졌습니다.
오.
자, 지금 제가 있는 이곳은 보시다시피 인피니티 블럭으로 가득한 OP 세상입니다.
아, 완전 반짝반짝하네.
부럽지 부럽지 부럽지.
아유, 근데 우리는 왜 이래?
부럽다.
거기는 무슨 땅이야?
몰라?
이게 뭐야?
이거 완전 그냥 흙덩어리 땅인디? 뭐 잘못된 거 아니에요?
어허, 흙덩이 땅 맞아요?
아니 뭐 이거 잘못 설치되어 있는 거 아니에요 뭐?
어, 뭐야? 바뀌었는데 뭐가?
뭐가?
저기 spawner들이 잔뜩 생겼잖아.
뭐야 저거?
이거 뭐예요? 몬스터 스폰이에요?
뭐지?
네, 그렇습니다. 오늘의 컨텐츠! OP 세상과 괴물 세상에서 살아남아보자!
뭐! 이런 얘기는 없었잖아!
에?
맨날 내가 무슨 얘기 해주고 컨텐츠 하는 거 봤냐?
<laughs> 짜증나.
<laughs>
이게 뭐야?
수고해라. 잘 살아. 아니, 저 뒤로 가봐.
뭐야?
몬스터 좀 보자.
아니 들어가지지도 않는데? 아.
어.
그러네. 이 벽이 막혀 있어가지고. 어!
어!
아 뭐야?
<laughs>
아니 이게 아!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다 죽었네.
아!
어이, <laughs>
아 야! 아 거대 로빈이잖아 이건 그냥.
무슨 거대 로빈이야. 야, 근데
아 짜증나 문 열어.
수염만 없고 다. 오! 오, 맞아. 나도 맞아.
어어.
오, 저 겁나 아파.
<laughs> 와 잘한다.
어 저걸 어떻게 해야 되지?
좀 어떻게 좀 해봐. 나는 그러면은 그동안 아이템을 좀 찾아봐야겠어. 계속 죽네. 야, 불쌍하다. <laughs> 야, 어떻게 해? 내가 도와줘야겠다. 뭐부터 봐야 되나?
아!
궁짜짜 왼쪽 거부터.
저기만 쳐.
우와!
<laughs>
야, OP 세상이라 그런가? 나 하나 자랑할게. 이거 봐봐라. 이거 봐라. 너는 이런 거 없지?
야!
내가 도와줄게.
로빈 너 나한테 혼날래?
내가 도와줄게. 도와줄게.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빠세 빠세.
쟤네 빨리 죽여줘.
뭐야? 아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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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멍이 있나 보다. 이거 때려주긴 하네.
그 위아래로 구멍이 뚫려 있는 것 같아.
아래도 없다. 그럼 아이템도 줄 수 있겠는데?
그거 좀 주시면 안 돼요?
내가 미쳤냐? 너네한테 아이템을 주게?
어차피 안에서 아무것도 필요 없잖아요.
아, 나는 뭐 필요 없긴 한데 이거 그냥 주면 재미가 없잖아. 그래도 좀 자력으로 살 생각을 좀 해봐. 노력을 하란 말이야. 노력이 부족해서 계속 죽는 거야. 내가 볼 때는 님들한테 부족한 건 말이야, 목숨인 것 같아.
<laughs>
<laughs> 아니, 그니까 집부터 집이라도 지어가지고 좀 몸이라도 지켜봐.
그러면 미연님, 제가 몬스터 어그로를 끌게요.
집이요? 네. 그래요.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아, 잠깐! 생각할 겨를은 주셔야죠!
어그로 끌기가 시작부터 실패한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아, 잠깐만. 집은 뭘로 지어?
바닥에 있잖아.
뭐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이거 흙, 흙, 흙.
바닥에.
흙으로?
아, 그러면은 내가 OP 아이템 중에 그 아이템 쓸만한 게 있는지 한번 봐볼게.
흙으로, 흙으로, 흙으로.
그래.
자, 느긋하게 한번 보도록 하.
아, 이거 흙
야, 삽 있다, 삽!
삽 있어? 아, 삽이라도 좀 주세요.
어우, 야, 열심히 잘 파네. 어때? 잘 파죠?
진짜 안에 아무것도 안 나와. 이건 뭐야?
뭔데?
이거 파니까 이상한 아이템들이
야, 아이템 잔뜩 나오네!
잔뜩 나오는데 이거 써도 되는 거야?
야, 그게 OP 아이템이야.
아, 나 잠깐, 잠깐, 잠깐. 그럼 여기 있는 거 다 써도 되는 거지?
거기 나온 건 써도 되는데, 그 적당히 쓰길 <laughs> 바래.
적당히 쓸 수밖에 없다. 잠깐만, 일단은 빨리 빨리 벙커 만들어.
그래도 쓰고 반납해라. 잘 만드는데!
아이, 빨리 집 좀 지어봐 빨리.
안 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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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아!
미호님 죽는다! 아이고.
야!
도와줄게, 도와줄게. 아, 어농 좀 잡아봐. 왜 잡질 못해?
그 지켜보기만 할 거야.
아! 그래. 좋은 아이템 있네. 내가 좀 도와줄게. 그럼 집 짓는 동안.
뭐 어떡해요?
일단 기다려봐.
뭔?
상자 쇼핑 좀 하고. <gasps> 야! 인피니티 갑옷이 있네. 베드락 에디션에.
뭐 완전 맛있겠다.
에?
우와. 오, 원펀맨 무기도 있고. 좋아. 그러면은 내가 화살로 좀 도와줄게. 허이. 내가 죽였어!
하지마.
아, 나는 그러면은 아이템 구경 좀 더 하고 있을 테니까 빨리 짓고 불러.
알겠어.
아, 이것 좀 죽여주세요.
<laughs>
우리 집 다 부서진다.
알아, 도와줄게! 손이 안 닿아. 잡았다.
오, 감사합니다.
아야. 짜자짜잔! 완성했습니다.
완성!
야!
야, 이거 무덤인데?
무슨
에?
<laughs> 무덤인데?
무덤이야 이런. 야, 이렇게 깔끔한 무덤이 어딨니?
<laughs> 잠깐만, 묘비 없나? 묘비? 아, 여기 있다. 김미호 현재 여기 잠들다.
야, 뭐야 이 뼈다구는.
두 개는 해주세요.
<laughs> 두 개는 왜 해줘? <laughs> 아, 빨리 가서 먹을 거라도 좀 구해와봐요.
사람이 두 명이니까.
그치, 괴물 죽이면은 먹을 건 나오니까.
나도 보는 재미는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이게 아저씨 TV 보는 것처럼 말하지 말라고요.
여러분, 괴물 땅에 드디어 벙커가 생겼습니다. 이제 과연 두 사람은 버텨낼 수 있을 것인가?
현재는 앞장서 봐요.
미연님.
자.
누굴 죽여야 고기가 나올까요?
<laughs>
거기 다 맛없어 보이는데요?
<laughs>
<laughs> 빨리 사냥하러 갑시다.
오, 야, 도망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 정도면 그냥 한 방에 죽이지.
오, 잡는데.
뭐야?
근데 미호님,
마, 뭐 먹고 싶어?
이제 미호님 이제 삽 반납 기간 됐어.
뷔페야, 가 골라가.
빨리 줘.
반납이요?
반납이요.
아, 아직 상황 날짜가 안 됐는데요.
<laughs> 반납할 건 해야지.
미연님.
대신에 내가 체력 늘려줄게.
아.
정말요? 네, 알겠습니다. 그 정도면 여기요.
오케이, 반납 끝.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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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laughs> 김미호 도망가!
일단 도망가!
야, 뒤에 허기 쫓아간다.
도망쳐!
김미호 끝까지 도망가!
와, 잠깐만!
<laughs> 야, 어떡하냐? 곧 죽겠다.
이건 진짜.
<laughs> 야, 죽었어!
야, 이거 죽으면은 이거 하트 이것도 사라지잖아.
아, 사라지지 당연히. 내가 없는 게 바로 집이었어.
아!
아.
내가 집이 없었어.
저기요. 아이, 빈부격차 너무 심한데 그거 만드셔야 돼요, 꼭?
아니, 나 만들어야지. 나도 살아야 될 거 아니야.
너무 초라해요.
아니 그거 필요 없어요, 집.
집 앞에 거지들이 있는데 이거 훔쳐갈지 어떻게 알아? 짜잔! 이렇게 해서 OP하우스 완성!
이야, 진짜 튼튼해 보이긴 한다.
야, 만족이다, 만족. 이 정도면.
예쁘다.
야, 절대 안 부서져. 누가 와도 부숴봐. 이거 불어봐.
놀리려고 하는 게 분명해.
혹시 배는 안 고파?
나 배 엄청 고프지
아.
자, 여기 인피니티 잼.
지금. 맛있겠다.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 뭐 이상하게 생겼어. 독극물 같아.
아, 내가 뭐 그런 걸 주겠니?
그런 거 줄 것 같아. <laughs>
어허,
죽어도 남을 사람인데.
은혜를 똥으로 갚다니.
아, 내가 언제 갚았어. 아니야, 고마워, 고마워. 맛있게 먹을게.
나 이제 먹을 거 안 줄 거니까 그 배고픔으로 저기 뭐냐, 괴물세계 모험이나 좀 갔다 와. 나 근데 아까부터 계속 구경만 하고 있는데 너무 심심해.
어허. 어.
아, 로벤네.
직접 들어오실래요?
아, 맞네. 들어가도 되겠다. 기다려봐. 나 들어가는 방법이 있거든?
어? 아니, 들어갈 수가 있다고?
어?
일단 인피니티 갑옷 착용. 딴따단.
와, 멋있다.
천. 야, 엄청 좋은 검이 3개나 있네.
날별로 있네. 와, 엄청 날카로워 보이네.
그리고 마침 우리도 3명이네.
한 개만 주면 안 될까?
그니까 나눠주세요.
아니, 어쩜 이렇게 딱 맞은 타이밍이.
내가 오른팔이 되어줄게.
쟁여놓고 나중에 써야지.
야, 아끼다 똥대.
아끼다 똥 될까봐 상자에 넣어놨잖아. 호이! 호이. 짜잔! 어?
아?
왜?
나는 이 세계에서 온 용사라고 해. <laughs>
용사님
용사님, 저희를 좀 구해주세요.
그래!
구해주러 오셨군요.
이 하드한 인간들 내가 도와줘야겠구만.
감사합니다. 저 못된 악당들이야.
어디 보자. 어떤 거부터 잡아야 돼? 와, 인도랩터 대박이다. 어우야, 데미지도 안 되나?
와, 어떻게 한 방에 죽이냐?
덤벼! 다 잡아줄게! 빠세이 뽀세이 뽀세이!
쟤네가 그랬어요. 쟤네가 그랬어요.
뽀세이 뽀세이 뽀세이! 아우, 뽀세이 빠세이 뽀세이!
와, 멋지다.
아휴, 이제 됐다. 나 들어갈게.
에?
어? 아니에요, 왜요?
난 충분히 재미를 즐겼어 지금.
벌써?
나를 따르라!
오!
저거 봐, 몬스터 없잖아. 이거 봐. 헛둘! 별거 아니구만! 헛둘!
아이고, 멋지십니다. 장군님.
화! 또 어디야?
장군님.
또 어디야?
이때 현주님, 이때 몬스터 스폰.
아, 든든하다.
깨.
그래, 야, 이럴 때 spawner를 부수란 말이야.
부수는 중, 부수는 중.
빠세이!
뒤에, 뒤에, 뒤에. 장군님 뒤에요. 돼지요.
아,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우와, 킬리도 나왔어. 우와! 야, 이거 몬스터 신기하네?
어,
어, 몬스터! 엄청나! 나 죽어! 안 돼! 우와! 어, 타임 스탑! 안 돼!
잠깐.
죽었다.
죽었다.
어디서 죽었는데?
님들 나 궁금한 거 생겼는데
네.
네?
혹시 님들은 아이템 먹으면 킵 인벤토리가 돼?
우리는 돼요.
우리는 네.
나는 안 되는 것 같아.
이게 무슨 특권이냐?
뭐 먹으러 가야 된다.
빨리 달려가!
먹으러 가야 된다.
아니, 그 말이 아니라 나는 아이템이 다 사라지는 것 같다고. <laughs> 나는 아이템이 다 사라지는 것 같다고. <laughs>
그냥 사라진다고?
그래.
떨어지는 게 아니라?
어! 어! 엔딩 조건 발표.
뭔데요?
괴물 spawner를 모두 부숴라.
물세번호.
하지만 이럴 줄 알고 내가 타임 스탑을 잃었지만 아이템을 쟁여놨지. 인피니티 소드라 OP검을 남겨놨잖아. 아, 그래, 좋은 생각이 났다.
뭐지?
뭔데요?
이게 왔다 갔다가 자유롭게 되잖아.
그렇죠?
그치.
그러면 우리 집으로 와서 재정비를 해.
그래도 되나요?
난 아이템을 이것만 챙기면 돼.
저희 같은 미천한 신분이 거기에 들어가도 되는 건가요?
호잇!
후.
아이템 챙겨 얼른 들어가서.
아, 이곳이 땅이구나.
자, 그러면은 저희 한번 괴물 세상에 가서 괴물 spawner를 다 부수고, 결국에는 근데 다 합동이었네.
출동!
협동?
맞아.
그렇네.
지금까지 왜 놀린 거야?
아, 재밌잖아.
갖고 놀았네.
아,
근데 뭐야? 갑옷이 그냥 처음부터 그냥 풀세트네. 날개도 그냥.
뭉치기.
오케이.
주변에 있는 spawner부터 정리하자고!
정리하자고!
안 되겠구만.
아,
내 진심 펀치를 보여주지. 진심 펀치!
오! 세상에 날아갔어.
깔끔해.
어렵죠?
응.
괴물 월드에 더욱더 강한 몬스터가 스폰됩니다. 와!
아, 그만 와, 그만.
어?
아니, spawner 아직도 남아있어 우리? 잠깐만, 저기 저쪽에 있나보다.
저 멀리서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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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저기도 있다 몬스터.
이제 내 실력을 보여줄게. 나 간다. 내가 어그로 대장이야.
잡혀가는데? 미호님 잡혀가는데? 미호님 어디가? 오!
오호호.
슉, 슉.
오케이. 한 마리 한 마리씩 정리해보자고.
어, 죽었다. 어떤 거?
뮤턴트 엔더맨이야?
저 뭐야, 뭐 빔 같은 거 날리는데?
어, 뭐야?
오, 눈에서 빔 날려.
오!
자, 눈만 안 마주치면 돼 우리.
아, 나 마주쳤어 이미. 그거 왜 지금 말해?
야, 마주쳐도 죽어. 마주쳐도 죽어. 안 돼. 나 좀 살려줘. 나 지금 농락당하고 있어.
여기
오케이.
달려가고 있어.
어, 미안!
우리의 영웅을 농락하지 마라.
아! 아, 김현재!
미안해, 내가 죽였어.
어? 이 소리도 무엇이래?
에?
야,
뭔 소리?
뭐야?
몇 페이지나 있는 거야?
아니, spawner가 이쪽인데? 오, 스페이스 가질라!
이거 너무 큰 거 아니야?
지금 이길 수 있어, 우리?
일단 활을 쏴볼게.
안 통하는 것 같은데? 아!
어, 통한다.
통한다.
아, 통하네! 지금 좋아! 그러면은, 나도 이 틈을 타서, 진심 펀치!
슉슉슉슉슉. 근데
진심 펀치!
어!
어?
와,
잡았다! 진심 펀치!
어!
어?
와, 뭐야?
잡았다! 봤지?
어, 진짜 원펀맨이네.
봤지? 봤지? 이거는 좀 멋있었다, 나도.
진짜 멋있어.
<laughs>
좀 개멋있긴 했다 이거.
어.
인정하고 싶지 않은데.
이거 뭔 소리래?
이 소리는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무슨 소리야?
찌질이 062?
그런 말 하면 안 돼.
왜?
얘 또 화낸다고. 뒤에 있어!
갑자기 뒤에
어, 뭐야?
어! spawner가 중요한 게 아니야. 목숨이 중요해. 카툰캣 또 온다!
갑자기 까지 왔어.
아, 잠시만. 카툰캣은 선 넘었지. 어떻게 죽이라고.
카툰캣은 선 넘었지. 야, 어떻게 이기냐. 아, 안 돼!
아니, 이거 그냥 죽으라는 거네.
차라리 날 죽여라.
아니, 096에 지금 카툰캣에 밴디에 센즈에 아우!
아!
아우, 미치겠네 이거.
아,
어, 잠깐만. 저거 뭐야? 슬렌더맨도 나왔어.
에?
세상이 멸망해.
슬렌더맨도 나왔어!
멸망하겠어.
야, 세상 멸망이다!
난리 났네.
아! 어?
내가 부시도록 하지.
지금부터 죽으면 부활이 안 된답니다.
네?
에?
안 죽더라도. 야, 안 죽고 spawner 다 부숴야 돼, 여기!
그게 어떻게 가능한데?
몰라. 가능한가 봐. 누군가는. 몬스터 안 나오나?
열심히 부수고 다니고 있어 지금. 우리 완전 잘하고 있어.
또 있나?
안 돼! <laughs> 이렇게 허무하게 죽다니! 안 돼!
없어?
뭐야? 우리 앞에 있었던 것 같은데?
일단 부셔. 로빈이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아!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저희가 괴물월드 대 OP월드 한번 해봤는데 <laughs> 이게 팀을 나누는 게 의미가 없는 거. 아, <laughs> 김이야 죽었어 또.
내 옆에 사라졌어.
자, 죽기 전에 빨리 엔딩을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모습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안녕, 안녕.
야, 도망가야겠다.
살려줘.
우와!
도망가.
이것도 보실래요?